기아와 한화의 경기 허구연 위원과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. 이번 타자는 최재훈입니다. 하주석, 아, 김태연이 노시환 대신에 선발 사 번 타자고요. 올 시즌 스물일곱 게임 중에 스물여섯 경기 선발이고요. 일 번의 최원준, 이 번 김선빈, 삼 번 지명타자 최형우, 사 번의 황대 마흔일곱 게임에 나와서 모두 구원 등판했고요. 삼 승 일 패.
이런 것을 통해서 보완을 많이 해야 되거든요.
잘 받아 때립니다.
예.
하주석이 좋은 타격감, 이 루까지 갈 수 있을까요? 이 루까지 뛰고 있습니다. 박정우가 빠르게 이 루에 연결합니다만 슬라이딩에서 먼저 들어가는 삼 번 타자 하주석. 하주석의 이 루타. 이준영은 시즌 첫 선발이고 통산은 세 번째 선발 등판이 됩니다.
아, 좋아요.
왼쪽의 라인 쪽 선취점을 올릴 수 있는 적시타가 될 듯합니다.
예.
담장까지 굴러가면서 이 루에 있던 하주석은 여유있게 홈으로 선취점 한화가 가져갑니다. 삼 점 삼이의 평균 자책점. 어떤 애정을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아요.
그렇죠.
당분간은 이제 보기 어렵습니다. 풀카운트에서 스윙 삼진으로 삼 구로 높은 공 찍혔고 그대로 빠져나갑니다. 하주석이 몸을 날렸지만 미치지 못했습니다. 김선빈의 좋은 타격, 팀 내에서 가장 많은 홈런을 때려내고 있는 최형우. 오른쪽 깊숙이 갑니다. 우익수가 따라가고 있고 잡아냅니다. 투아웃. 투수 옆 꿰뚫었고 그대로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.
어허.
양팀 사 번 타자들이 모두 첫 타석에 안타를 기록합니다.
그래야 내년에 뭐 좀 희망이 있는 거죠. 예.
어허, 연속 네 개의 볼이 들어오는 김민우입니다. 프레스턴 터커. 다시 한번 오른쪽 높게 뜨는 타구. 그러나 더 이상 뻗지를 못합니다. 잘루말루 이제 적응해갔던 올 시즌. 풀카운트 승부를 갔는데 볼넷을 허용하면서 세 개째 볼넷을 내주고 있는 이준영 투수입니다. 불펜에 지금 박진태 선수 모습 보입니다. 어, 어제 그제 기아가 이제 승리를 가져가면서 필승조를 다 썼기 때문에 오늘 번트 자세 삼 루 쪽 잘 됐습니다.
네.
투수가 잡고 돌아서서 일 루에 희생번트 성공하는 정은원. 이 피안타 일 실점. 걷어 올립니다. 왼쪽 좌중간에 떴고요. 삼 루자 태그업 준비. 짧은 타구 박정우 잡고 삼 루자 뛰기 시작. 홈으로 볼 연결. 홈에 슬라이딩에서 먼저 들어옵니다. 장운호가 득점. 희생플라이로 한 점을 더 달아나고 있는 한화 이 대 영입니다. 그러나 스트라이크 존에서 벗어나면서 다섯 개째 볼넷 박진태로 이어갑니다. 쉰여덟 개에 나와서 삼 승 삼 패 구 홀드. 느린 땅볼이에요.
아하.
느린, 느린 땅볼 처리가 안 됩니다. 만루. 몸쪽에 맞았어요.
아, 몸에 맞았어요.
못 맞는 공 삼 루 주자가 밀려 들어옵니다.
예.
또 한 점을 실점하는 기아입니다. 삼 루에 있던 조환민의 득점. 삼 대 영. 투 앤 투. 오른쪽에 좋은 코스의 안타. 삼 루자 들어오고 이 루자도 홈으로 옵니다. 볼 연결됩니다. 홈에서 공은 중간에서 커트되면서 두 명의 주자가 홈으로 들어왔습니다.
하주석과 김태연이 홈을 밟으면서 이성곤의 이 타점 적시타. 이제는 오 대 영.
희생번트로 한두 점 엮겠다는 야구가 넉 점까지 갔어요.
다시 한번 빠져나갈 듯한 타구 김선빈이 막았지만 집어들지 못합니다. 삼 루 주자가 홈으로 들어오면서 또 한 점 득점. 페레스가 이번에는 득점을 기록합니다. 또다시 안타. 육 대 영. 다시 풀카운트.
아하.
다시 볼넷입니다.
그 제구도 제대로 안 되니까요. 박신태가 어렵죠.
강한 타구가 빠져나갑니다.
예, 어려워요. 예.
삼 루주자 이 루주자는 시동을 걸어서 삼 루를 돌아왔습니다. 홈까지. 다시 두 점을 추가합니다. 조한민의 이 타점 적시타. 그러면서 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다시 몸쪽으로 밀려 들어오면서 이 루에 있던 주자 삼 루 통과해서 홈까지 들어옵니다.
예.
연속해서 추가 점수가 나오고 있습니다. 정은원의 일 타점 적시타. 다시 한 점을 달아갑니다. 달아납니다. 구 대 영.
아하.
가볍게 안타를 만들어내면서 삼 루 주자를 걸어 들어오게 만듭니다. 이번 이닝의 아홉 번째 득점. 김태연이 다시 한번 안타. 오늘 삼 타수 삼 안타. 사 번 타자 역할이 전혀 손색이 없습니다.
예, 오늘도 이제 우익수로 나옵니다만은, 예.
그렇습니다. 볼이 빠졌어요. 그러면서 이 루까지 김태연이 들어갑니다. 투볼 투 스트라이크. 이 루수 김선빈 어렵게 공 잡고 페레스를 아웃카운트로 잡아냅니다. 그 사이에 김태연은 삼 루까지. 이제 십구 째. 몸쪽에 볼이 들어갑니다. 결국 공을 열 개나 던지게 하고 볼넷 골라나갑니다.
아하. 예.
다시 볼넷이에요. 아홉 번째 사사구가 됩니다. 의외의 결과입니다. 땅볼이 됐고요. 느립니다. 이 루에서 하나. 삼 루 주자가 홈으로 들어왔습니다. 김태연이 득점하면서 장운호와 타점을 기록합니다. 페어볼입니다. 왼쪽 라인 타고 구르면서 이성곤이 이 루를 향해 갑니다. 한 번에 공이 잡지, 잡히질 않았고요. 그러면서 이 루까지 들어가는 이성곤. 위원과 첫 해부터 이 얘기를 들었거든요.
네.
네. 그런데도 크게 바뀌지 않았습니다. 공 빠지는 사이에 삼 루까지.
프로답지 않은 그런 운영이 되겠죠.
그렇죠. 오, 공이 또 한 번 튀었어요.
어허.
그러면서 삼 루 주자 이성곤이 들어옵니다. 십이 대 영이 됩니다. 출루이 전제가 돼야 됩니다.
그렇죠. 예.
지금은 바깥쪽 공을 끌어당겼고 일 루에서 세이프. 고유한 포수란 평가를 받았습니다. 땅볼 시프트가 걸려있는데 그 공간을 꿰뚫었습니다. 박찬호는 이 루를 통과해서 공 한번 더듬었고요. 충분히 삼 루까지 들어가는 박찬호입니다. 투 앤 투. 떨어지는 공 받아 때렸는데 공간을 빠져나갑니다.
아.
삼 루자 박찬호 득점. 한 점을 따라붙고 있는 기아입니다. 오정환의 적시타. 정우람 선수가 올라왔습니다. 시즌 마흔일곱 번째 등판이고요.
높은 공에 반응했습니다. 파울 지역에 공 떴고 일루수가 이동하면서 구원 투수들이 좀 일찍 나오면서 제 컨디션들이 아니었고요.
네.
지금은 완벽한 시프트 성공. 타석은 오정환, 두 번째 타석을 맞습니다. 스윙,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. 서덕원 선수가 지금 팔 회에 올라왔고요.
아, 이준용을 냈다고 봐야죠.
그렇습니다.
예.
일 구부터 어, 지금은 사 구를 받아쳤는데 그대로 빠져나가는 안타가 됩니다. 장원호 선수가 오늘 주자 뛰었고요. 타자는 타격을 했습니다. 삼 루수 최정용이 끊어서 송구가 높았어요. 글러브 맞고 뒤로 흘렀고요. 그 사이에 일 루에 있던 주자가 이 루 돌아 삼 루 돌아 홈까지 들어왔습니다. 수비 실책으로 추가 점수가 나고 있습니다. 십삼 대 일 이충호 선수가 올라왔습니다. 시즌 열네 경기에 나와서 일 구 원,
아하.
그러나 볼이 되면서 볼넷, 공이 뒤로 흘렀습니다. 그러면서 일 루까지 빠르게 뛰어간 최정민입니다. 투 앤 원 받아 때렸고 땅볼 이 루 연결 일 루까지, 일 루에서는 먼저 도착하는 박찬호입니다. 자가격리를 또 해야 되는 시간이 있어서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렸죠.
네.
지금은 중견수 쪽에 안타가 되면서 주자는 이 루와 일 루가 됩니다. 찍힙니다만 시프트가 걸려 있고요. 이 루에 연결, 이 루에서 아웃되면서 삼 루 주자 박찬호가 득점을 합니다. 땅볼 굴러갑니다. 일 루에 연결하면서 마지막 아웃 카운트, 최종 점수 십삼 대 이, 한화가 기아와의 시즌 마지막 맞대결에서 대승을 거둡니다.